74번 경기 한성준 선수, 이호성 선수.
이호성 화이팅!
호성아 여유있게 과감하게.
아, 나이스. 안 되겠다. 막 넘어져도 되겠다.
다리 풀어. 지금은 다리 빼. 구속 빼.
호성아 연습한 거만 해보자. 연습한 거. 호성아 연습한 거만 해봐.
고등부 플러스 55 서민기 선수.
연습한 거 차분하게, 급할 필요 없어. 차분하게 연습한 거만 해. 자신있게.
마이너스 69 김밀림 선수.
호성아 자신있게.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
남자 화이트 마이너스 69 고등부 이윤호 선수, 이형준 이윤호 선수
호성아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머리 빼야 돼.
주짓수랜드 김하은 선수 바로 5번 매트로 와주세요.
호성아 움직여.
플러스 55
움직여야 돼.
서민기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호성아 그 잡고 있는 거 아니다. 팔꿈치 네 몸쪽에 붙여. 네 몸쪽에 붙여. 팔꿈치. 네 몸쪽에 팔꿈치 붙여. 잡는 거 아니야.
우리 성인부랑 고등부 경기 남는 거 저기서 다 들고 갔거든요. 요거 5분.
그렇지. 허리 잡아, 허리.
그렇지.
허리 잡아. 허리 잡아, 허리. 왼손 허리 잡아. 호성아 잘하고 있다.
화이트 중등부 마이너스 69 김밀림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그렇지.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야 돼. 머리 잡아.
잡을 때 올라가, 올라가.
넘겨.
호성아 밀어, 밀어. 리커버리. 호성아 등 보이면 안 돼. 호성아 오른손 나. 가라 나. 호성아 아까랑 똑같다. 똑같아. 팔꿈치. 팔꿈 모아.
와이어 선수 김미정 선수 6번 매트로 와주세요. 화이트 중등부 마이너스 69 김밀림 선수 바로 시상 시작하겠습니다.
호성아 팔꿈
김밀림 선수 시상대로 빨리 와주세요.
팔꿈 모아. 그렇지. 보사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시간 보지 말고 해.
그렇지. 야, 자꾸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4번 매트로 와주세요. 율한노즈코리아 이승찬 선수 4번 매트로 와주세요.
이정무님.